자, after the successful test of the virtual reality broadcast of the soccer game, 그 축구 경기의 가상현실 그 방송의 성공적 실험 이후 NBA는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예요. Ed로 바꿔줘야 되겠지? 과거 시제야. 자, 그래서 decide to allow 여기까지가 이제 5형식 동사로 봐야겠죠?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이거를 to watch로 바꿔줘야겠지? 자, 팬들이 라이브 경기를 보게 허락했습니다. 여기는 using으로 바꾸면서 2라고 할게요. 여기는 콤마 없는 분사 구문이 사용된 거야. 뒤에 virtual reality라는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능동 ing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스마트폰으로 가상현실을 사용하여 라이브 경기를 보게끔 허락했습니다. Other major sports are expected to follow this trend. 다른 주요한 스포츠들도 이 추세를 따르리라 예상됩니다. 요거는 오른쪽에 쌤이 정리해놨는데 해석이 expect를 보고 이게 5형식 동사라는 걸 알아야 돼. 이거 5형식 수동태야. 자, as for a new way of working out, 그리고 운동하는 새로운 방법에 관해서는 using virtual reality technology, 여기는 ing로 바꿔주고 여기도 분사 구문이에요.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 써주고. 자, 그래서 가상현실 기술을 사용하여 운동하는 것의 새로운 방법에 관해서는 an Italian company has recently released an innovative product. 한 이탈리아 회사가 최근에 혁신적 상품을 내놓았습니다. It is an indoor bike. 그것은 실내 자전거입니다. Combined with virtual reality. PP예요. 가상현실과 결합된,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을 써줘야 되는 거였어. 자, the rider, 그 타는 사람은 mount the bike, 자전거에 올라탑니다. Puts on the virtual reality gear, 그리고 가상현실 장비를 착용합니다. Put on, 입다, 착용하다. 그리고는 start riding, 타기 시작합니다. A, B, and C였죠. The rider then feel, 그 이제 요거 탄 사람은 그때 느낍니다. As if he is actually riding on a road of his choice. 그가 선택한 길에서 실제적으로 타고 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Whether a street in a major city, 주요한 도시의 거리에서든 or calm mountain paths, 조용한 산의 길이든 그 모든 것을 without leaving home. 전치사 뒤 동명사가 되겠지? 집을 떠나는 거 없이.
자, as technology develop, 기술이 발전하면서 sports will become both more enjoyable and more exciting. 이거는 감정 표현인데 스포츠는 사람이 아니지. 그러니까 사람 감정이 아니기 때문에 ing를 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스포츠는 더 즐겁고 그리고 더 흥미진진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방식에서. This will give people more choice. 이것은 사람들에게, 사형식이네요. 사람들에게 더 많은 선택을 줄 겁니다. About how they play or enjoy sport. 어떻게 그들이 스포츠를 플레이할지 혹은 즐길지에 대한 더 많은 선택을 줄 것입니다. 여기까지.